그 저희 아버지가 다니는 회사는 제네럴 모터스, 거기 있는 디자인 센터가 한국에선 되게 크다고 하더라고요. 코벤트리 다녔던 학생 중에 지이씨 나왔다고 한 분이 인턴십을 왔었어요. 아버지 회사로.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받아서 저한테 직접 보여주셨어요. 많이 참고를 했었죠.
영국은 워낙에 이제 이피엘 그 프리미어리그 축구 리그가 유명하니까 이제 거기 축구 클럽 안에서 들어가서 이제 일도 많이 배운다고 하더라고요. 영국 대학교에서 스포츠 경영은 결국 근본은 경영이라 이제 한국에서의 체계랑은 이 결이 다르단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조선일보 국제교육센터에서 파운데이션 과정을 이제 이수하고 있는 이제 라고 합니다.
저도 사월부터 똑같이 옆에 있는 형이랑 파운데이션 과정 이수하고 있는 이라고 합니다.
영국에 있는 코벤트리 학교로 가보는 게 어떻겠냐라는 이제 아버지의 권유로 이제 처음 유학 얘기가 나왔고, 저는 그 당시에 이제 군대 있다 갑자기 이제 아빠가 동생 가는 김에 너도 그냥 같이 가라 해가지고 저는 얼떨결에 원 플러스 원 느낌으로 가게 됐어요.
혼자 가면 외롭기도 하고 좀 약간 같이 있으면 좀 더 좋으니까 또 형제 사이가 워낙 돈독하기도 하고, 그리고 코벤트리 대학교가 유명한 과가 두 개가 있는데 이제 그 유명한 과 두 개 중 하나가 형이랑 맞는다고 부모님들이 생각해서 같이 보내게 된 거예요.
한 명만 보내기 그러니까 다 같이 이렇게 세트로 묶어가지고 보내는 게 아닐까. 한 명만 유학 보내면 나머지 한 명이 좀 소외감 느낄 수도 있고. <laughs> 유학이라고 말하기가 그런데 이천육 년부터 이천구 년이었나 해가지고 초등학교 일 학년하고 이 학년 하는 중간에 왔어요. 저보고 Chinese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엄마 애들 멍청한 것 같다. 아니 나 한국인이라고 말했는데 뭔 자꾸 Chinese라고 하냐 그랬더니 엄마가 약간 인종, 인종차별이라고. 사실 처음에 미국 갈까 했다가 미국은 이제 학비가 너무 비싸.
학비가 너무
뭐 그것도 있고 뭐 안전, 거기는 이제 워낙에 총 그것 때문에 이제 어머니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셔가지고 상대적으로 안전한 영국을 갔죠. 숭실대학교에서 이 학년 일 학기 글로벌 통상학과라는 학과에서 그걸 하다가 군대 갔다가 이제 여기로 온 거고요.
한국에서 미대 입시를 했었는데 예비 오 번까지만 받고 대학교는 합격한 거였을 것 같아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동생 간다니까 따라가는 김에 이제 학과가 스포츠 경영이라는 저의 적성이랑 좀 맞을 것 같은 학과가 있어가지고 거기를 가게 됐고요. 제가 군대 있을 때 같이 있었던 애 동생이 거기 있다는 거예요.
그 저희 아버지가 다니는 회사는 이제 제네럴 모터스 코리아라고 거기 있는 디자인 센터가 한국에선 되게 크다고 하더라고요. 코벤트리 다녔던 학생 중에 또 여기 지이씨에서 나왔다고 한 분이 인턴십을 왔었어요. 저희 아버지 회사로. 그래서 아빠가 또 몇 가지 정도 궁금한 거 물어보기도 했고 그분의 포트폴리오를 받아서 저한테 직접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포트폴리오 만들 때 많이 참고를 했었죠. 그리고 이제 또 코벤트리 도시가 워낙 산업지대로 유명하기도 하고 특히 자동차 산업이 많이 유명해서 좀 더 관심 있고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여기서는 원하는 학교나 학과를 목표를 해서 학교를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 수능이나 내신 점수에 맞춰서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거를 하는 경우도 드물고 자기가 원하는 학과나 전공을 선택을 해도 그거 그 코스에 그 진로에 맞게 취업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거든요. 이과는 모르겠는데 문과 같은 경우에는 어느 과를 가도 지금은 대세가 결국 돌고 돌아서 공무원 전문직이라서 학과가 거의 유명무실한 상황이기 때문에 저도 사실 글로벌 통상학과인데 이게 국제무역이란 말이에요. 이거 처음에 선택한 것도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라 그냥 점수 맞춰서 간 거여서 이제 영국 얘기하다가 스포츠 경영이라는 그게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좋아하면서 할 수 있는 스포츠 경영 학과로 제 진로를 정했던 것 같아요. 영국은 워낙에 이제 이피엘 그 프리미어리그 축구 리그가 유명하니까 이제 거기 축구 클럽 안에서 들어가서 이제 일도 많이 배운다고 하더라고요. 영국 대학교에서 스포츠 경영은 결국 근본은 경영이라 이제 한국에서의 체대랑은 이 결이 다르단 말이에요. 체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리적인 운동 능력을 평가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게 종목이 있거든요. 높이뛰기, 멀리뛰기 등등 이제 여러 종목을 평가해가지고 학교를 가는 거고, 영국 스포츠 경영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라는 비즈니스가 이제 어떻게 굴러가는지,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결국 포커스는 돈이어서 목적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제 그냥 어렸을 때부터 꿈은 그냥 아빠처럼 되는 게 꿈이었어요. 어, 원래는 제품 디자인을 하려다가 자동차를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자동차 디자인 하다가 이제 제품으로 넘어갈 수도 있기도 하고 그래서 자동차 디자인이 좀 디자인 부분에서 좀 넓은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자동차 디자인을 했던 것 같아요. 랜드로버 디자이너 이안 칼럼 디자이너 분이랑 되게 유명한 디자이너 분 되게 많더라고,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학교가 거기 있는 재규어랑 랜드로버 이렇게 후원도 많이 해준다고 들었어요. 또 영국대학교를 준비할 때 이제 저희 포트폴리오를 보니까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과정인 거예요. 이제 실제로의 자동차로 이제 발전시키는 과정을 좀 중요하게 보시는 것 같아서 그래서 또 유럽 쪽은 워낙 스케치도 중요하고 그런데 이제 한국 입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든 과정은 상관없이 그냥 결과만 이쁘면 돼서 그게 제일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세대가 많이 바뀌어서 아버지가 말한 게 되게 옛날스러울 수 있지만 근데 큰 틀은 변하는 게 없고 다니시는 회사에서 한 몇 년에 한 번씩 이제 가족을 초대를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자동차, 자동차가 어떻게 디자인되고 어떻게 만들어지면서 이제 어떻게 나오는지 보면서 되게 멋있는 직업이고 진짜 될 수만 있다면 진짜 꼭 하고 싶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했고, 아버지가 이제 집에서 <laughs> 일하실 때 컴퓨터로 이제 키보드로 엄청 두드리시면서 뭘 작업하는 걸 봤어요. 근데 이제 처음에 게임하는 줄 알았는데 이제 자, 알고 보니까 그걸로 자동차를 디자인하고 만들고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그게 차로 나온 걸 봤고, 그 다음에 실제로 도로에서 이제 돌아다니는 거 보면 정말 진짜 되게 뿌듯한 직업이겠구나 싶었어요.
제가 원래도 약간 꿈 같은 게 구체적으로 없어서 바람에 흩날리는 갈대처럼 이리저리 왔다 갔다 했다가 이제 어쨌든 스포츠라는 분야 안에서 왔다 갔다 할 거긴 하지만 기왕 영국에 왔으니까 뭐 인턴십 같은 거에 그 축구 클럽 영국뿐만 아니더라도 이제 유럽에 있는 축구 클럽에 많이 인턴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한번 경험해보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옛날부터 하고 싶었던 게 있는데 제품 디자인이든 자동차 디자이너든 어쨌든 디자이너가 돼서 제가 이제 디자인을 한 제품이나 자동차가 실제로 나와서 이제 그거를 제가 쓰는 거거든요. 자동차 디자이너 회사에 들어가서 인지도 높은 디자이너가 된 다음 자동차 디자이너를 디자인을 하고 이제 그 모델을 이제 제가 타고 다니는 약간 그런 상상을 한번 해봤어요.
저도 이제 미국을 갔다 와서 알고 있지만 이게 그 그들만의 언어가 있어요. 이게 말 그대로 해석하는 게 아니고 정말 사전에 찾아도 안 나오는 이제 네, 그런 것들이 종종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을 알 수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문화권이 아예 다르기 때문에 이제 서양, 동양 이제 문화적 차이점을 이제 알 수 있어가지고 그것도 좋았고 뭐 영어가 일단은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통용되는 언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영어 잘하는 거 이제 기본 패시브처럼 깔고 가야 경쟁력을 이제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줄곧 했었는데 이제 여기 와서 어휘력 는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아, 이런 거 못하는데 오글거려가지고.
사랑하는 형, 어, 음, 영국 가서 돈 관련된 건 형이 알아서 관리해. 내가 밥이나 이런 거 내가 관리해. 뭐 이게 열심히 살아보자. 파이팅! 저에게 있어서 디조국은 자동차 헤드라이트. 어두웠을 때 헤드라이트 없, 없으면 이제 앞에 길을 볼 수 없으니까 입시 다 떨어지고 갈 길 헤매다가 이제 찾은 게 이제 디조국인데 이제 저한테는 그런 존재 같아요.
어, 저는 가교로 할게요. 영국 간에 이게 비자부터 해가지고 절차가 귀찮은 게 이만저만이 아니잖아요. 이제 시차도 달라가지고 메일 보낸다고 해도 이제 즉답으로 이제 응답을 받을, 받기도 그렇고 한데 이제 여기서 이제 수고해주신 오피스 선생님분들 덕분에 저는 이제 파운데이션 과정을 수료하는 데만 집중을 할 수 있어서 영국으로 가는데 이제 가장 빠른 가교 역할을 해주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